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84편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84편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쉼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셀라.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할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우리 본문을 통해서 나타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실까요? 언젠가 제가 그레고리 비일의 또 표현을 빌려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성전에 가서 말할 때 이 성전의 위대함이 하나님의 발등상이라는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한 분이셨으면 우리 성전의 그 장엄함이 하나님의 발등상이 되었을까요? 이 하나님의 성전에 머무는 복에 대해서 오늘 시인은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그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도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는 고라 자손이 쓴 시입니다. 이 고라는 어떤 사람일까요? 모세의 권위에 도전했다가 추방당하고 죽임당했던 벌을 받은 그런 가문입니다. 이 고라 자손들에게는 이 고라라는 사람이 지워버리고 싶은 과거였을지 모릅니다. 누구나 지우고 싶은 과거가 있기 마련입니다. 고라 자손에게는 이 가문에 이어져 오는 이 과거가 그들의 마음을 얽매였을지 모릅니다.
이 시인이 성전에 머무는 복에 대해서 말할 때 특별히 기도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더욱더 성전을 사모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5절 말씀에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또 기도했던 것은, 그리고 또 부러워했던 것은 순례하는 자들에 대해서였는데요. 이 성전을 순례하는 자들의 상황은 좋지 않았습니다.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야 했고 광야 가운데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얻게 될 하나님의 복을 또 사모하는 우리 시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왕을 위한 기도를 한 우리 8절과 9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기 원하는데요. 네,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셀라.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네, 언제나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 또한 왕을 위해서 기도했던 시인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 나라의 지도자가 나라를 잘 다스릴 뿐만 아니라 또 그 나라가 황폐했다면 잘 회복되어야만 그 하나님의 성전으로 나아갈 수 있었기에 이 시인이 기도하는 것은 더욱더 성전을 사모하게 해달라는 것이었고 또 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위대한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기도로 나아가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언제나 성전을 향해서 나아갔던 이 시인의 기도를 보면은 우리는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에 들어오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말한다면 이 구원받은 자의 삶은 우리가 성전으로 살아가길 원한다는 그 기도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시인이 또 묵상했던 하나님은 부귀영화보다도 성전 문지기로 살게 해달라는 기도였고, 이 성전 뜰에서의 하루를 살아도 우리 궁궐에서의 첫날보다 더 악인의 장막에서의 첫날보다 좋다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전에 거하는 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시인이 가졌던 이 간절함을 우리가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는지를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우리 거리두기를 통한 어쩌면 우리 하나님과의 거리두기가 되고 있는지 되고 있진 않은지 우리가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이 주신 것과 또 하나님 자신을 구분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인도 하나님 그 자신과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해서 정확히 구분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부귀영화를 얻다 한들 하나님보다 클 수는 없었고, 내가 원하는 것을 가졌다고 한들 우리 하나님 그 자신, 하나님 그 안에 거하는 그 복보다 클 수 없었다는 고백을 시인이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모습과 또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나타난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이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로 간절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 계신 곳은 그 당시 시대에는 성전이었지만 지금은 우리가 성전으로 살아가길 원한다는 그 기도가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전을 사모하고 나와서 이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날들이 더욱더 간절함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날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가 성전 되도록 하신 주님, 시인이 성전으로 나아가는 간절함으로 노래했다면 이제 우리는 성전으로 살아감에 대한 간절함으로 노래하기 원합니다. 주님 곁에 동행하며 살아가는 순종의 하루가 내가 주인된, 내가 마음대로 살아가는 천일보다 값지다는 것을 고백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우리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와 영광의 하루를 살아가도록 도와달라고 이 시간 기도로 나아가시겠습니다.